버벅거리지 않으면서 발열 잘 잡는 고성능 노트북 찾으시나요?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켜줄 ASUS TUF F16 게이밍 노트북이 역대급 미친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무려 29%의 할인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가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린 후에 제품 상세 스펙 영상 뒷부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 이벤트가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먼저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정상가 196만 9천원인데 현재 48만 9,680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10만원, 와우 전용 카드 즉시 할인 15만원까지 더해서 최종 122만 9,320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건 아시죠? 오늘 주문하면 바로 내일 받을 수 있습니다. 대폭 할인인 만큼 재고가 얼마 없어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최저가 구매 링크 남겨놓았으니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먼저 담아놓고 영상 시청하실 수도 있겠네요. 게이밍 노트북 어떤 걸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꼭 따져봐야 할 필수 꿀팁만 모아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그래픽카드입니다. 최신 게임들은 그래픽 리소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원활한 게임 환경을 위해 지포스 RTX 30 시리즈나 그 이상의 그래픽카드를 추천합니다. 그래픽카드는 게임의 해상도와 프레임 속도를 좌우하므로 그 어느 것보다 중요하지 않을까요? 둘째, CPU와 램입니다. 인텔 i7 이상이나 AMD 라이젠 7 이상의 프로세서를 선택하면 멀티태스킹과 게임 실행 속도가 빨라집니다. 여기에 최소 16기가 램을 권장하는데 이 정도 사양이면 게임과 동시에 방송 송출이나 영상 편집 같은 작업도 수월합니다. 마지막으로 저장 공간과 디스플레이도 놓칠 수 없습니다. SSD는 게임 로딩 속도와 부팅 시간을 단축시키기 때문에 NVMe SSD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디스플레이는 144Hz 이상의 고주사율을 선택하면 빠른 화면 전환이 필요한 FPS나 레이싱 게임에서 훨씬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결론, 게이밍 노트북은 그래픽카드, CPU와 램, 디스플레이와 SSD까지 균형 있게 선택해야 최고의 게임 성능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앞으로도 누구보다 빠르게 현존 최저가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게요. 초특가 ASUS TUF A16 게이밍 노트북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ASUS TUF A16 게이밍 노트북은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잡은 제품입니다. 첫째, CPU는 i7-1365HX로 발열이 적고 소비 전력이 낮아 하루 종일 사용해도 성능 저하 없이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영상 편집이나 멀티태스킹 작업에서도 빠르고 부드러운 성능을 발휘해 다양한 작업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둘째, GPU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이 탑재되어 최신 고사양 게임도 부드럽게 실행됩니다. 실제로 최신 게임에서 끊김없는 플레이가 가능하며 그래픽 성능이 뛰어나 게임 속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표현됩니다. 게다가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해 가성비 노트북으로 강력 추천할 만합니다. 셋째, 디스플레이는 16인치 QHD 해상도를 제공하며 165Hz 고주사율 덕분에 빠르게 움직이는 화면에서도 잔상이 남지 않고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게임에 더욱 몰입할 수 있고 시야가 넓어 영상 시청이나 작업 시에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강력한 성능과 부드러운 디스플레이를 원하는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좋은 게이밍 노트북 고르는 법과 초특가 ASUS TUF F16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ASUS TUF F16 게이밍 노트북을 29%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